제가 또 소고기를 또 맛있는 걸 준비해왔기 때문에 제가 저녁을 그러면 제가 맛있게 해드릴 테니까 이따가 저녁에 와주시면 아, 와주실 수 있으세요?
아유, 감사하죠.
저한테 주신 것만 많아서 제가 오늘은 한번 제 생일이지만 어, 역으로 한번 대접을 해드리고 싶어서 오늘 불렀죠. 고기. 와. 오늘 소고기를 좀 덩어리로 사왔고 새우살 있는 꽃등심. 크, 기가 막히지. 이걸 조금 숯불에 구워 먹고 그 다음에 쑥 소 된장찌개를 끓이고 찌개를 먼저 끓일 건데 찌개를 소 힘줄을 얻어와서 이걸 같이 이제 여기다가 넣고 이 된장찌개가 기름에 한번 된장을 볶아주면 좋아요. 그리고 여기다가 고춧가루를 고춧가루 넣어서 고추기름을 좀 내줘야 돼. 저는 이제 고춧가루를 조금 많이 볶아요, 기름에. 그 고추기름을 좀 내가지고 된장하고 볶아주면은 훨씬 더 맛있어. 그리고 이제 각종 야채를 썰어서 양파, 감자, 다진 마늘 이만치 하나 더. 야, 된장찌개 예술이다. 쑥 끓이다가 쑥 넣으면 끝이고 두부 이렇게 편하게 작게 쑥을. 음, 향이 제대로야 지금. 아, 미쳤다. 와, 아, 새우살 봐. 이야, 이거를 잠깐만 숯불이지. 그러면 아, 새우살만 이렇게 싹 빼서 먹고 싶다. 그래, 이럴 때 해보지 언제 해봐. 여기 지금 새우 모양이잖아, 이렇게. 이 지방을 좀 걷어내고 어르신들이니까 기름을 좀 제거하고. 이게 이제 새우살. 새우살을 이렇게 이렇게 한번 구워보자. 오, 씨. 통째로. 야, 이거 가능한가? 해보지 뭐.
가득 두 손에 가득가득 들고 가네.
어, 저렇게 하니까 좋네 진짜.
어서 오세요.
아유, 장우 씨 생일이라며.
<laughs> 아,
생일 축하해요.
어, 감사합니다.
자, 이것도 나중에 드시고.
우와.
여기 교동은 옛날 할머니 할아버지들이 감자 미역국을 끓였어.
네.
그리고 감자 미역국 끓여왔어.
아우.
그리고 이거는 우리가 마늘 농사 진 건데 마늘종.
네. 네. 마늘종. 아, 아까 말씀하셨던 거. 아우, 감사합니다. 아, 또 새우를. 오!
아우, 감사합니다. 우와.
축하드려요.
꽃과 케이크는 이따가 촛불.
감사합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네.
아, 그리고 장우 씨, 아유,
꽃가시, 꽃가시죠.
아, 이거, 이거, 이거.
내가 주인공이 아니니.
아, 네. 아, 네.
장우 씨가 주인공이니까. 장우 씨가 주인공이니까. 아이고, 이래야 딱 파티 분위기 나네.
아유, 감사합니다. <laughs> 어우, 잠시만요.
뭐 하고 계셨어?
아, 앉으세요, 앉으세요, 앉으세요.
어.
금방, 이건 금방 드릴게요.
어,
고기 덩어리 아까 사, 사와갖고. 요거 소스 해서 좀 찍어 먹으세요.
드셔보세요.
소스가 매콤합니다.
네, 소스가 좀 매콤한데요.
진짜 고기랑 너무 찰떡.
이거 맛있네.
음.
맛있죠? 아,
이거 진짜 괜찮은데?
어, 너무 맛있다, 진짜.
아, 오늘 진짜.
너무 맛있네.
어, 맛있다.
생일인 사람이 먼저.
아,
젓가락은 더럽지만 아직 쓰지 않은.
아우, 너무 맛있어.
어떻게 장우 씨가 구워서 먹으니까 더 맛있죠?
너무 맛있어.
아.
아우, 감사합니다.
네.
자, 장우 씨 생일 축하합니다.
건강하십시오. 아, 감사합니다.
네.
아, 아우. 된장찌개 좀 드릴까요?
어, 뭐 좋습니다.
된장찌개? 어, 네.
네.
된장찌개 금방 갖고 올게요, 그러면.
오, 맛있겠다.
이야. 우리는 장우 씨가 끓인 저 된장찌개 맛을 한 번씩 봐보자고요.
그러게요.
좀 시험 받고 싶었어요. 제가 된장찌개 진짜 잘 끓여요. 그래서 이거 어때요? 라고 여쭤보고 싶었고.
음, 아, 진짜 맛있어요.
오, 잘 들어가. 오, 역시 끝내주지.
아까 엄마랑, 저희 친엄마랑 전화하는데 엄마가 걱정하더라고요. 미역국 못 먹었지 갖고. 아, 못 먹었는데 그랬더니 오늘 먹네.
여기 교동은 네. 옛날 할머니 할아버지들이 감자 미역국을 끓였어. 그래서 감자 미역국 끓여왔어. 잡수고 통화해 주세요.
어, 진짜 맛있어. 진짜 맛있어요.
순무 막국수보다 어때요, 이거하고?
진짜 맛있어요.
아, 이게 더 맛있어요. 아, 이게 더 맛있어요.
어.
아, 근데 순무 막국수 너무 맛있었는데 이 고기가 안 들어갔다고요?
역시.
네.
거짓말!
아니에요. 감자만 넣고 한 거야.
아, 어머니 거짓말 하지 마세요. 이거
집에서 저기 된장 담그고 남은 그 간장이 있어요.
감독님,
<laughs>
이거 고기 없이 끓인 거. 이거 빨리 들어와 봐. 이 고기 없이 끓였대. 마셔봐, 마셔봐.
맛있어요?
말이 안 돼요, 이거.
네.
말이 안 되지? 어, 이거 말이 안 돼요.
집에서 담근 간장 넣고. 그리고
우리는
마늘만 들어갔어요. 마늘만.
우리는 장우 씨가 끓인 저
이야.
장우 씨 내가 네. 원래 철판 요리사였는데, 썼는데 한 이십여 년 됐는데 폐기를 해갖고 철판이 없으니까 후라이팬에다가 음.
그러니까요. 철판 요리사. 와.
새우 대하 버터구이 한번 해드릴게요.
오, 감사합니다. 어.
생일 선물로.
아!
장우 씨가 요리로 해주셨으니까 저도 요리로 보답을 하겠습니다.
아, 너무 좋죠, 형님.
You would wait and watch
와, 무서워, 무서워. 한 저 세 배 되는 것 같아. 와.
knew that you'd be the one to work while they all play.
아, 이건 불맛이거든. 온도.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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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불국사! 와! 불국사! 와!
아, 어, 불쇼는 그렇게 하는 거구나.
우와! 와! 아, 다르다, 다르다.
어.
아, 뭘 불 갖고 그래. 철판 요리 해야 되는데.
와! 와!
웬일이야.
맛없어도, 맛없어도 와! 그러죠. <laughs>
이게 지금 냄새가 맛없으면 이건 제가 잘못된 거예요.
반칙.
어우, 냄새가 너무 좋아.
아! 우와!
<laughs> 어.
형님, 진짜 하나만.
자, 일단 반응을 보고 맛있는지 맛없는지.
음. 음. 와, 진짜 너무 맛있어요.
진짜 맛있어.
아, 이런 맛 어디서 내?
이거는 솔직히 이걸 보시는 분들이 아마 에이 이럴 것 같은데 진짜 이거는 음.
어, 진짜.
호텔 저녁 뷔페에 새우 코너에 그 정도.
아이,
어, 맞아요, 맞아요, 진짜.
맞아. 너무.
아, 왜 그러세요? 아, 아, 그래요?
형님 진짜요. 아니 그러면은 이제 공기도 좋고 여기가 뭐 바닷가도 좋고 새우도 잘 나오고 뭐 다
네.
네.
고수도 있고 순무도 잘 크고 또 이 여기 교동의 자랑 뭐가 있을까요? 제가 모르는 거. 조금 귀뜸을 해주시면은 쌀도 좋고.
음,
아, 쌀은 특히 좋죠.
음.
화문석 같은 거, 뭐 그런 것도 강화가 참 유명한 자리고 또 이, 아까 갖고 온 거
제가 배움 화 제가 배움이 좀 짧아서 화 화가 화문석이 뭐?
화문석.
어.
화문석은 어, 논에 벼만 심지만 그때는 그 왕골이라는 걸 심어가지고 그거를 베어서 말려가지고 색을 입혀서 그 글자를 써가면서 그걸로 짜는 거예요. 그게 이 강화 화문석. 그다음에 뭐 또 유명한 거는 많은데.
제가 제일 유명해요. 제가 제일 유명해요.
<laughs> 리치 형님이.
아, 우리 형님 술 들어가셨다. <laughs> 우리 교동도 주민들 다 건강하시고.
동산님!
강화에는 보물과 좋은 인연이 넘쳐난다. 교동도가 너무 좋아지기 시작한다. 제 생일을 축하해주신 동산리 마을분들 정말 정말 감사합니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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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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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아, 저, 아.